쌓여가는 인생의 과정, 출생에서 성장까지 학업과 취업, 결혼과 가정은 모두 불확실성이 가득합니다. 갑작스런 전염병의 발생, 재택근무, 사회적 거리 두기 등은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인류의 생계와 경제 활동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화려한 등불이 켜진 거리는 갑자기 조용해지고 거리를 걷는 자유는 갑자기 제지되었습니다. 그런 일이 발생하니 탄식하며 슬퍼합니다. 통제불능의 전염병 상황과 두려움을 주는 소식들은 기분을 바닥으로 떨어지게 하고 더욱 걱정스럽고 불안하게 합니다. 많은 이들이 깊은 밤에 탄식하고 삶의 꿈이 깨지며 개인의 의지가 붕괴되었습니다. 누구에게 고백할 수 있고 어디에서 해결할 수 있단 말입니까? 사랑하는 친구여, 당신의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한 분이 계십니다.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린다. 누구든지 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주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고 항상 당신이 그분께 열어드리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다만 오, 주 예수님이라고 부르면 그분은 당신 안에 들어와 신성한 생명을 당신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이 무엇을 구하고 생각하는지 아시고 당신의 모든 공허함과 두려움과 걱정을 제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가장 믿을 만한 친구이고 우리 혼의 목자와 인생의 구원자이십니다. 당신이 그분을 믿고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분은 결코 떠나지 않으실 것이며 영원히 당신과 함께 하시고 당신의 생활에 평안과 기쁨을 주시고 당신을 강하고 힘있게 하실 것이며 그분은 당신과 함께 인생의 풍성한 잔치를 누리실 것입니다.